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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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가, 우와, 우, 우, 우와.
안녕하세요. 업이낚시의 업입니다. 예. 자, 오늘은 저번에 그 토종터에 가서 잔챙이들 많이 잡았었던 거기 가기 전에 두 번째 저수지가 있었는데, 그 저수지가 상당히 한번 해보고 싶은 낚시를 해보고 싶은 저수지였거든요. 지금 이틀 동안 계속해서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쪽에 가면은 다시 좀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제가 김천에 다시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거기서 오늘 재미난 낚시 업이와 함께 낚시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고! 네, 제가 구독자님들 댓글 이벤트를 한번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영상부터 해서 앞으로는 당분간 구독자님들의 댓글, 재미난 댓글, 특히 낚시 컨텐츠 관련되는 댓글 관련돼서 남겨주시면 그 다음 영상에 제가 그 댓글을 참고해서 한번 실행을 해볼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재미난 컨텐츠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사용하고 있는 찌를 4g짜리 찌입니다. 뭐 엄청 비싼 찌는 아니지만 제가 직접 사용하는 찌를 하나 소정의 선물을 댓글 채택되시는 분에게 제가 선물로, 이벤트 선물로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한번 기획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소통을 해보는, 그래서 그런 재미난 아이디어를 반영을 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예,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네. 자, 오늘 또 두 번째 포인트 왔습니다. 첫 번째 포인트, 저번에 물 빠진 곳에 제일 좋은 포인트 또 다른 분이 앉으셔가지고 저는 그 인근에 쪼매난 소류지, 자, 요 소류지 좋습니다. 자, 물이 많이 빠졌었던 요 소류지라 하시는데 현지인 분이 지금은 이제 물이 조금 찼으니까 또 어떨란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낚싯대를 한번 펼쳐보고 준비 어떻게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비가 많이 옵니다 지금. 예.
구독자님들 그 댓글 이벤트에 제가 이벤트로 드릴 찌입니다. 예, 4g짜리 찌고, 저는 요 찌로 재미를 많이 봤거든요. 나름 괜찮습니다. 괜찮고, 제 채비는 이중 분할 봉돌 채비, 예, 이렇게 쓰고 있고요. 관통 유동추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요 채비는 여기에다가 또는 밑에다가 와셔를 끼우면은 바닥 채비가 되고, 조금 가볍게 와셔를 빼면은 이중 분할, 와셔를 빼면은 얼레 채비 또는 하이브리드 swivel 채비가 됩니다. 예. 뭐 4g 찌가 적정하다고 봅니다, 저는. 예. 왔다! 왔다! 아, 왔어! 오. 오. 채비를 펴는 중에, 아이고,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 한수했습니다. 옥수수에 물고 나왔습니다. 수심은 한 3m 정도 나오네요. 자, 오늘은 짬뽕으로 옥수수 글루텐 2컵에 도깨비 글루텐 요거 남아있는 거 있어 가지고 요것도 한번 같이 한번 써볼게요. 자, 요렇게 한번 써볼게요. 또 한 10분 불어 보겠습니다. 그러고 요렇게 비 오는 날은 뚜껑을 덮어 놓는 것도 괜찮거든요. 예. 제가 그 밑밥으로, 자, 요거는 집어제로 제가 사용하는 닭사료입니다. 닭사료하고 여기 위에 하얀 거는 밀가루입니다. 밀가루. 닭사료만 하면은 이게 뭉쳐지지가 않기 때문에 저는 집어를 이렇게 닭사료로 이렇게 집어를 합니다. 자, 오너라. 아우, 잘 들어갔다. 자, 이렇게 딱딱 뭉쳐 가지고 잘 투척해 주면 됩니다. 잘 들어갔다.
이제 비는 조금씩 빗줄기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왼쪽부터 26대, 28대, 30대, 38, 38, 40대, 36, 36, 30대 이렇게 편성해 놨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낚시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5시 40분. 자, 이제는 주말에 비가 오고 나면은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 합니다. 그러니까 방한복 꼭 챙기시고 건강 유의하시면서 즐거운 낚시 항상 하십시오. 왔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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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잉어가, 아, 잉어 안 서 있습니다, 잉어. 야, 씨, 뭔 겠다. 한 50 정도 대비네요. 한 50 좀 넘겠다. 잉어 한수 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잉어는 바로 살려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망에 넣어놨더니 혹시나 죽을 것 같아. 아이고, 닌 운 좋다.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오. 아, 고기는 깨끗하네요. 자, 한수 있습니다. 옥수수의 사공대. 요 작은 그 소류지에 이거 지금 물 빼고 있습니다. 야, 자꾸 찌가 올라가길래 와 자꾸 찌가 올라가노 보이기네. 거의 한 지금 수위가 거의 한 5cm, 5cm에서 한 10cm 그 사이 정도가 물이 빠졌습니다 지금. 근데도 지금 옥수수에 입질이 오네요. 참 희한하네. 아, 물 뺀다. 큰일 났다. 우와, 우와. 아, 또 한 수 있습니다. 뭐 많이 크진 않습니다. 크진 않는데 그래도 참한 붕어 또 한 수 있습니다. 자, 36대에서 올라왔네요. 글루텐 먹고. 와, 와, 왔다. 아, 난리다. 아유, 난리다, 난리다. 와, 오늘 재밌다. 다 요런 잔챙이입니다. 요런 잔챙이가 뭐 그래도 뭐 재미는 있네요. 재밌습니다.
와, 와, 씨, 뭐고? 있는가? 이렇게 환하게 불을 켜놓고 해도 입질이 다 오네요. 자, 이렇게 뭐 환하면은 불이 밝으면은 뭐 예민하다 뭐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활성도가 좋을 때는 뭐 환해도 입질이 이렇게 자주 오네요. 바늘이 펴졌다. 바늘이. 와, 잉어 같아, 잉어. 바늘 좋은 거 써야 되겠다. <laughs> 오늘은 뭐 잠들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재밌어요. 아, 또 재밌다. 아이고, 벌써 4시 26분입니다. 자, 배가 고파가 선상곱창 좀 남았는 거 아까 저녁에 묵고 좀 남았는 거 재탕에가 또 무야 되겠다. 배가 고파가 안 되겠다. 아, 또 맛있겠다. 에이, 모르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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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오, 에이, 밥 먹다지, 뭔. 사실 나쁘지 않다. 헤헤, 뭐 밥 먹다, 뭐. 어이구. <laughs> 밥 먹다 한수 했습니다. 아이고, 밥 먹다 한수 했습니다.
그나마 좀 낫네. 어이구. 자, 곱창 무야지. 선상 곱창 무야지. 아이고. 자, 또 한 수 했습니다. 아, 붕어는 참합니다. 아이고, 또 한 수 했습니다. 다 요런 기다. <laughs> 자, 닭사료 집어가 좀 효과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물이 또 많이 빠졌거든요. 많이 빠졌는데 그나마 제가 앉은 자리는 수심이 그래도 많이 나옵니다. 물 빠진 상태에서도 짧은 데에도 2m 이상 나옵니다. 장대에는, 장대라 하긴 제가 하지만 4칸대에도 한 3m 이상 나옵니다. 자, 거기다가 플러스 알파 닭사료 밑밥 나쁘지 않습니다. 닭사료 한 푸대에 제가 2만원 주고 샀는가 그렇지 싶거든요. 20kg? 예. 그러니까 한 2, 3년 쓰거든요. 예, 그렇게 밀가루하고 좀 배합해 가지고 쓰면은 집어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예, 한번 써보세요. 김천의 어느 소류지. 어비는 오늘 즐거운 낚시를 하였다. 해 뜨는 줄도 모르고 이렇게 재밌는 낚시를 해본 지가 도대체 언제였던가. 오늘도 어김없이 어비에게 낚시란 많은 행복과 즐거움을 가져다 준다. 행복하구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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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뭐야? 우와, 우, 우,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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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야. 아침에 상공대에 옥수수 묶고 올라왔습니다. 와따. 3호 라인에 원줄, 3호 원줄에 목줄 2호줄에, 와, 아, 잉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한 60 정도 돼 보이네요. 야, 따. 님 바로 살려줄게. 자, 아이고, 들어가라. 와, 재밌습니다. 잉어는 손맛 하나는 끝내주네. 아따, 동트고 한 60 정도 돼 보이는 잉어. 어저께 초저녁에 한 50 되는가 한수하고. 아, 참 잉어가 많은 것 같아. 재밌네요. 업입니다. 벌써 아침이 밝았습니다. 8시가 넘었고요. 아, 너무 잔챙이 입질이 많이 들어옵니다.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고요. 애법 잡았거든요. 살림망에 붕어 한 보고 마무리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도 즐거웠습니다. 업이낚시의 업이었습니다.
25.5, 26. 아이고, 뭐 나머지는 다 고만고만하다. 아이고, 작긴 많이 잡았네. 자, 방생. 와, 열 마리. 엄청 잡았다, 작기는. 이게 뭐 떡인데. 역시 토종이 이뻐. 와, 어제는 비가 그마이 마이 오디. 야, 참 오늘은 언제 비가 왔는지 하늘이 구름이 예쁘게 뽀았네. 야, 여기는 진짜 나한테 추억을 많이 안겨준 예쁜 저수지네. 업이낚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